전라남도 남서부에 천이십오 개 섬으로 이루어진 인구 삼만 팔천 명의 신안군. 서해안 다도해의 섬 대부분이 신안군에 속하는 만큼 삼만 팔천 명의 군민들은 각각의 섬에 흩어져 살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신안군에서 그나마 많은 사람이 모여 살아 중심지라고 부를 만한 곳이 있으니 바로 압해도입니다. 현재 신안군청 소재지이기도 한 압해도는 압해대교라는 다리로 육지와 연결되어 바로 인근의 도시 목포 무안에서 차로 십 분 내외면 도착할 수 있는데요. 이렇듯 다리가 생기면서 사실상 육지와 마찬가지인 땅이 되었기 때문에 신안군의 생활상은 배로 오가던 시절에 비해서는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많은 군민들은 어업이나 염전 사업을 통해 생업을 이어가고 있죠. 그런데 최근 들려온 소식에 따르면 이 압해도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땅이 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압해도 염전의 지하에서 미래 산업의 핵심이 되는 자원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에 국내 산업계는 물론이고 바다 건너 중국까지도 한바탕 소란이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생겼던 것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사진 공유 앱 따위에 집중하면 안 된다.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 일론머스크는 기자는 물론이고 전기차 산업 전문가들이 모인 자리에서 날카로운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그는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면서 미국의 스타트업과 주요 기업들을 비판했죠. 사진 공유 앱 산업은 일론머스크가 거론한 대표적인 쓸데없는 곳인데요. 그는 사진 공유 앱 같은 것 대신 주목해야 할 산업을 거론하며 돈을 복사하는 미래 산업에 투자할 것을 요청했죠. 그리고 그가 말한 돈을 복사하는 산업은 바로 리튬 정제 사업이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뿐만 아니라 세계 주요 기업들, 미국과 중국 등 초강대국에서도 현재 가장 중요한 자원으로 꼽는 것이 리튬입니다. 한국에서도 리튬 관련 기술 개발에 뛰어들어 많은 연구를 하고 있지만 뛰어난 기술력에도 결정적인 한계에 부딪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튬을 직접적으로 수급할 원광이 없다는 거죠. 리튬은 전기차 배터리 제조에 필수불가결한 자원으로 알려져 있고 이를 대체하는 물질의 개발은 몹시 어려운 상황이라 앞으로 리튬 수요는 점점 더 증가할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은 예측했는데요. 칠레 동위원회가 발간한 리튬 시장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삼십오 년 전 세계 리튬 수요는 삼백팔십만 톤에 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생산량의 추정치인 이백사십육만 톤을 훨씬 웃도는 수치였죠. 이천삼십오 년까지 연평균 십육 퍼센트 수요가 폭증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생산량은 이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말한 대로 첨단 산업에 있어 반드시 필요한 리튬 자원은 이천삼십오 년만 돼도 부르는 것이 값이 될 정도로 귀한 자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미국과 유럽은 그간 내숭 부리며 외치던 환경보호 슬로건을 집어던지고 부랴부랴 리튬이 있을 만한 땅은 다 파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등에 불이 떨어진 미국과 유럽이 급하게 투자에 나서는 동안 이 모든 과정을 여유롭게 지켜보며 상황을 관망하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죠. 중국은 희토류 강국이라 할 수 있을 만큼 엄청난 양의 희토류를 보유하고 있는 것은 물론 정제 기술에 있어서도 가장 앞서가는 국가입니다. 미국과 유럽은 환경 기준을 높게 설정하고 개발을 등한시했지만 정작 누구보다 희토류를 필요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바로 그 희토류를 수출하면서 세계 희토류 공급망에서 압도적인 지위를 손에 넣었습니다. 그 결과 중국은 매장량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리튬에 대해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리튬의 가격이 점점 상승하는 가운데 중국은 놀라울 정도의 반사 이익을 거둘 수 있었죠. 올해 이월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중국 최대 리튬 공급사인 텐치리튬은 순이익 잠정치가 이천이십일 년보다 천십일 퍼센트에서 천백삼십이 퍼센트 정도 늘어난 이백삼십일억에서 이백오십육억 위안으로 추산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화로 사조 이천억에서 사조 육천억에 해당하는 금액이죠. 텐치리튬과 양대 산맥인 간펑리튬 역시 지난해 순이익이 이백사십사 퍼센트에서 삼백이십일 퍼센트 늘어난 백팔십억에서 이백이십억 위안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열심히 기술을 개발해 생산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익을 거둔 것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작년 영업이익은 일조 이천백삼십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오십칠 점 구 퍼센트 늘어난 것인데도 중국에 비하면 초라해 보이는 수준입니다. 문제는 중국이 이 정도 이익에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리튬 영역에 있어서 완벽한 통제를 가하고자 한다는 점인데요. 압도적으로 벌어들인 달러를 바탕으로 중국 자원개발 기업들이 개발도상국에 위치한 광산을 사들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중국이 정치적으로 불안하거나 경제적으로 취약한 국가들에 위치한 리튬 광산을 사들이고 있다는 보도를 하면서 이 추세라면 전 세계 리튬 광산 생산 능력의 삼분의 일을 중국이 온전히 소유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죠. 컨설팅 회사 리스타트 에너지와 벤치마크 데이터에 따르면 중국 기업들은 남미와 아프리카에서 약 스무 개의 리튬 광산 지분을 취득하는 데 사십오억 달러를 쓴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시진핑 주석조차 중국 민간 기업의 광폭 투자 행렬에 제동을 걸 정도로 희토류 개발 기업들의 광기는 상상 이상입니다. 이들이 엄청난 금액을 쓰면서도 매입을 멈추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 리튬으로 엄청난 이득을 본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삼분의 일 이상, 더 나아가 과반수 이상의 리튬을 중국이 컨트롤할 수 있게 된다면 미래 사업의 전부가 중국 손에 들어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에 경각심을 느낀 리튬 보유국들은 자원 보호를 이유로 리튬 광산에 대해 전략적인 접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멕시코는 최근 리튬 국유화 법안을 추진하기로 결정하면서 주요 산지를 리튬 채굴 보호 구역으로 만들겠다고 선언했죠. 칠레도 국영 리튬 기업을 설립해 칠레 주도의 리튬 개발 사업을 시행할 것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선제적으로 리튬 광산을 매입한 중국의 광기에 비하면 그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중국 기업들이 일 처리하는 속도에 비하면 이들 리튬 보유 국가의 보호 조치는 기초적인 수준에 불과하죠. 한국도 전기차는 물론이고 첨단 산업에 있어 자원의 대부분을 중국에 의존해야 하는 현 상황이라 자칫 잘못하면 중국의 견제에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리튬 가격 때문에 골머리를 앓아야 하는 상황 속에서 뜻밖의 희소식이 한국에게 찾아왔다고 합니다. 바로 신안 앞바다에서 리튬이 발견된 것이죠. 리튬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일각에서는 왜 한국에서는 리튬 광산이 없는 것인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미래 산업에 있어 석유라 할 수 있는 리튬을 만약 한국에서 생산해낼 수 있다면 가격 걱정 없이도 첨단 기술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가운데 신안 앞바다에서 리튬이 함유된 염호로 추정되는 지하 암반해수층이 발견된 것입니다. 평균 해수 리튬 함유량인 영 점 일칠 피피엠보다 아흔 배가 높은 수치인 십오 피피엠이 발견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신안 압해도 일대 염전 암반해수층 지하 천삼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발견된 리튬은 농축했을 경우 구백 피피엠까지 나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상업적으로 쓰일 수 있는 수준의 리튬으로 만약 생산성이 있다고 판단될 경우 한국도 다른 국가처럼 리튬 생산국이 되는 상황. 현재 광범위한 조사를 진행 중이지만 상업적으로 쓸만한 리튬이 발견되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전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 놀라운 소식을 전했는데요. 압해도에서 발견된 리튬 후보지 외에도 다른 곳에서도 리튬을 캘 수 있다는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대략적으로 여섯 곳에서 리튬을 캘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한 지질연은 광산 위치를 정확하게 전부 공개하는 것은 어렵지만 울진의 경우 올해 매장량 평가가 끝나는 곳으로 리튬 개발에 있어 매우 긍정적인 신호를 보낸 곳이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한국도 리튬 생산에 있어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중국에 의존하지 않고도 리튬을 공급받을 수 있다면 중국에 비싼 값을 주고 원료를 구입할 필요가 없어지면서 가격 경쟁력에 있어 한국이 우위를 차지할 수 있게 됩니다. 배터리 기술에 있어서 한국은 최고 수준을 자랑하고 있기에 중국에게 불리한 조건을 감수하고 돈을 지불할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게다가 현재 중국을 상대로 경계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한국은 보다 쉽게 리튬에 접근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탐욕스럽게 자원을 요구하는 중국을 피하고 굳건한 파트너십을 요구하는 한국을 선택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캐나다 매니토바주에 위치한 수산화리튬 정제시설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북미 수요를 선점하고자 중국 기업인 중광자원은 캐나다 매니토바주의 수산화리튬 정제시설을 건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캐나다와 중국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중광자원의 계획이 틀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캐나다 정부 차원에서 중국 기업의 지나친 리튬 개발 사업을 견제하는 목소리가 흘러나오면서 단독 정제시설 건설이 불가능해진 것입니다. 고심 끝에 중광자원은 돌연 한국 기업을 끌어들이자는 발상을 해냈습니다. 캐나다가 한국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착안하여 중광자원은 엘지에너지솔루션에 손을 내밀며 합작회사를 만들어 수산화리튬 정제시설을 같이 운영하자고 제안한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굳이 이를 받아줄 이유가 없는 상황이죠. 리튬 개발이 지지부진했다면 공급망 유지를 위해서라도 참여해야 하는 일이지만 국내에서 리튬 개발이 가능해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국 기업이 굳이 중국과 합작회사를 만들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게다가 캐나다 정부는 오히려 중국 기업과 협력하지 말고 한국이 자체적으로 리튬 정제 시설을 세울 것을 역제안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중광자원은 달라진 한국의 태도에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이 당연히 자기들 제안에 굽히고 들어올 것으로 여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세계 나오는 한국 기업의 태도에 진땀을 뺐다고 하는데요. 중국에게 굽힐 걱정이 없어진 대한민국 기업. 앞으로 치열하게 펼쳐질 자원 전쟁에서 승리하길 기원하며 대한민국이 안정적인 리튬 공급을 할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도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